써요. 오늘 아, 어제 찍었던 이 영상에 대해서 이 부 좀 설명이 필요할 것 같아서 그림을 그려봤는데요. 음, 이런 그림을 그려봤어요. 진선미허에서 어, 영, 영의 영역이 내부, 내부에 들어있기도 하고 외부에 무한하게 있기도 하고, 그래서 그건 어, 내부로 수렴하는 무한이 있고 외부로 어, 그 끝을 알 수 없는 무한이 있고, 그런 생각을 해봤고요. 그리고 이제 이, 이 영상을 찍고 나서 마침 그 서른네 명의 철학자 중에서 스피노자 편을 읽었어요. 그래서 스피노자가 왜 이단으로 공격받고 외롭게 죽을 수밖에 없었고, 또 어떤 음, 대학에서 교수로 오라 그랬는데 자기가 이제 강의를 하게 되면 더 심한 공격을 받게 될 것이다. 그래서 이제 대학 교수도 포기하고, 그래서 결핵으로 뭐 사십 대, 사십사 세인가에 죽었다고 나오는데 되게 안타깝고요. 어, 그러니까 이런 것 같아요. 스피노자가, 스피노자가 생각한 신은 제가 그린 이 그림하고도 비슷한데, 문제는 뭐였냐면은 신의 역동성이라든가 성부, 성자, 어, 성령으로서 활동하는 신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마치 부정한 건 아닌데 약화시켰다? 예, 그렇게 보여요. 이 스피노자 전체 책을 읽은, 읽은 건 아닌데 이 사람이 어, 스피노자를 요약한 것을 읽어봤을 때 그렇게, 그렇게 느껴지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음, 비난을 받을 수밖에 없었다.